난 사랑의 경찰관, 사랑의 경찰관, 도망가지 마.
하지 말라고!
쏜다. 팡팡팡팡팡.
귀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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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염하다 울지 마라.
아, 존나 짱나게 계속 놀리다고.
야 생얼로 오는 모습 보니 진짜 터질 것 같아 나야.
이건 어때? 이건 어때? 이렇게 눈이고 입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건 어때? 괜찮아? 이건 어때? 음, 너네가 너무 나한테.
선생님 양치나 하시라고요.
선생님 양치 안 할 거예요. 선생님 양치 안 해요.
양치 몇 개면 합니까? 예.
선생님 양치 안 할 거라고요. 선생님 만개줘도 안 할 거예요. 선생님 양치 안 할 거예요.
언냐 양치 백 개 걸고 사드리기요.
그래, 사다리. <laughs> 백 개 사다리, 오케이, 가자. 씨, 별걸, 별걸로 사다리 다 타네, 진짜. 열받게, 진짜. 자, 이제 한다. 자, 말해라. 야, 태풍 노루 영향 저것 좀 나중에 봐야겠다. 야, 몇 번 할래? 큰, 그야, 큰야팡이 아니고, 소신팡아. 몇 번 할래? 이약스라고? 오케이, 알았어. 내가 부금은 미미미 틀어줄게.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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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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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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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더 줘, 또 줘, 다 줘.
한 번 더.
아니, 그냥 하는 거야, 이거? 몇 번 할래?
Give it bliss.
다시 이약스?
I'm the front going round. I'm so cool with my fashion, pink lipstick and money rolls down. All the boys say wow, wow. Girls in the back say wow, wow. Into the party, call me Dandy Candy, 'cause I'm high, high. I'm so super, super, duper.
더 줘, 또 줘, 다 줘.
한 번 더.
어, 두 개로 하자, 두 개로. 몇 번 할래? 이약스? 뭐라고? 뭐라고? 우리도 마술풍 해보자. 존나 재밌겠다. 인정? 인정? 약간 머리카락이나 눈썹, 눈썹은, 눈썹 이런 거 빼고. 풍 몇 개 쏘면 마술풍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그냥 해보자. 할까, 그냥 우리. 음. 미미 안 할 거예요. 이거 조명 때문에 밝게 보이는 거야. 아, 근데 나도 정확하게 어떻게 한 건지를 몰라.
지금부터 쌩얼 방송.
아, 아, 이거 사다리 타야지. 이걸로 사다리 타야지. 아닌가? 아닌가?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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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알겠어? 마구꾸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런 식으로 하는 건데 어떻게 할까? 지금 그것도 없고 뭐 딱히 음, 한다고 해가지고 쏠 사람도 없을 것 같으니까.
걸렸잖아, 쌩얼 해야지.
네? 아, 그러면 지금부터 지금부터 할게요. 이렇게 해야 돼. 지금부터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지금부터 할게요. 오십 개, 오십 개? 야, 근데 야, 근데 눈이 왜 썩냐? 졸긴데라고 하는데 나 그러면은 조명 이렇게 해놓고 할 거야. 방송할 때 조명 이렇게 해놓고 할 거야, 진짜. 알겠지? 알겠냐고. 아니야, 백 개로 할게요. 백 개로 하겠습니다. 그럼 백 개로 할게요. 백 개 하는데 만약에 안 걸렸어. 그런데 보고 싶으면은 백오십, 이백 이렇게 할 거야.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만약에 안 걸렸어. 그 사다리가 백오십 가지고 왜? 아니 바보냐? 이러는데 왜요? 중복 안 된다고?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릴 nineteen. 우린 제법 어울리고
더 줘, 또 줘, 다 줘.
아직 시작한다고 말 안 했어요.
응, 터보아.
뭘 탈까요? 뭘 탈지? 뭘 타볼까? 어, 아직 시작 안 했는데. 말 좀 타볼까? 아니, 근데. 개에반데, 진짜로. 아, 진짜 에반데. 아, 진짜 에반데. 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건데, 쌩얼을.
아니, 약속 너무 안 지키시네 크크.
아니, 왜 이렇게, 아니, 물어보자. 쌩얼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요? 파티시 있으세요, <laughs> 진짜로? 진짜 파티시 있으세요? 몇 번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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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 없다고 했죠? 중복 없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니, 아니야.
더 줘, 또 줘, 다 줘.
중복 없다고.
아니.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한다. 할 때마다 점점 늘어날 거야. 확률은 늘어난다. 그렇게 할 때마다. 존나.
자, 몇 번이요? 자, 몇 번이요? <laughs> 자, 몇 번이요? 몇 번? 말씀하세요. 몇 번이요? <laughs> 몇 번? 되면 되는 거예요. 되면 되는 거예요. 밟는 것도 더 받고 확률은 극악이네. 백삼에 삼. 오케이. 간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제 마스풍이 어떤 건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고, 일단은 음, 한번 예시를 <laughs> 보여드린 건데, 아니, 아, 아니, 아, 정말 너무하네. <laughs> 아, 너무 억진가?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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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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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알았다. <clears throat> 너무 아픈 거네.
I just want a big time,
<laughs> 악몽이야. 옷만 갈아입고 올게. 좀 붙일게. 아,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떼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떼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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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콧구멍. 콧구멍이. 안 돼.
근데 생얼인데 팩은 왜 하는 겁니까?
아, 나중에 뗄 건데, 어차피 뭐. 너무 억진가요? 관리 좀 합시다, 관리 좀. 자, 다음, 다음 오세요. 다음 덤블 사람 오세요.
야, 너 팩한 상태로 리액션 가능하니?
응, 왜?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어, 나 근데 너무 웃긴다, 지금. 야, 여기다 오징어 발라놓은 것 같아. 와, 이쁜 빵이.
블랙호스트 귀귀.
잠시만, 잠시만. 야, 여기 오징어 회 떠가지고, 얇게 떠가지고 발라놓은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되지, 계속. 계속 이렇게 있어야겠다. 안 흘러내리게. 아깝다, 잠시만 있어봐.
Take two. I'm still trying to figure out what makes you hard on the call. I guess it comes from your heart, 'cause when your head's right, you take your time. There's something about the little things you like. Fire when the strobe hits. Bet you're looking for something new.
I feel the heat with you staring up across the room. I dare you play your cards, boy, you bet I'm a trendsetter too. Fire when the strobe hits you.
That's it, Brian? Yes.
Bet you're looking for something new. Staring up across the room. I bet I'm a trendsetter too. Bulletproof on another level ahead of the crew. Select never settles, it only gets better the more you see. Powerful and free, confidence is key.
더 줘, 또 줘, 다 줘.
So watch me figure it out.
무수하게 사저자세까지 가보자.
It's all
사자 자세는 동물의 왕인 사자를 형상화한 동작입니다. 사자가 표효를 하는 듯한 동작으로 온 힘을 다해 얼굴 근육을 힘을 줌으로써 안면 근육을 풀어주고 자신감을 갖게 해주는 동작입니다. 양무릎을 어깨 넓이만큼 벌려 꿇어 앉습니다. 양손을 수직으로 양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엉덩이는 뒤로 밀듯이 하고 턱을 안으로 최대한 당기면서 입을 크게 벌려 혀를 아래로 길게 빼놓고 눈을 위로 치켜뜹니다. 이때 눈과 입은 최대한 크게 벌려줍니다. 혀를 뺀 채 이십, 삼십 초 정도 머무르다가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 자세를 세네 번 되풀이합니다. 다시 반가부좌 자세로 돌아와서 호흡을 정리합니다.
잠시만. 아, 괜찮은데?
The hate with you staring up across
야 이거 마지막 풍선이다. 인형 빨리 들고 와서 함 조져봐라.
아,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 저 새끼.
얼굴에 월남쌈 붙었나.
미안해. 미안해.
양홍구씨 스폰 물어왔습니다. 오빠야 빨리 달리시죠.
오빠야? 오빠야 달리라고? 오케이. 오빠야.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
네가 좋아하는 그 남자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날 들뜬 거니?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너무나 궁금해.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말을 하면 멀어질까.
이거 말한 거 맞지? 고마워.
또 줘. 다 줘.
고마워, 또 백 개.
낙지 좀 해주셈.
아, 낙지 좀 그만해, 진짜 제발.
Riverside, motherfucker.
Let's go.
Me plus you, you, that equals better equations. We must do, do subtraction of your clothes. Uh. Me and you, you got a date tonight. Uh-huh. I'm gonna be so straight tonight. Uh. These chicks wanna come take me right. So I walked in the club, looking so fresh. fresh. Chicks on set, drinks on deck. Hickeys on my neck, but they don't care. Nah. Got their hands up. Spot this fly chick, ask her name. Yeah. Goddamn girl, you got ass for days. Wow. Take it to my crib, we can catch a train. Ain't got no whip, cause my cash ain't straight.
Uh. Walk to the club, forgot my swag. It's okay, I got chick to bag. Uh. Brim tuck low, pants still sag. Haters on the wall, looking all mad. Jack the club, no jack and coke. Skip the bar, I ain't got no flow. Nah. Got no ice, got no dough.
Riverside, motherfucker.
Let's go. Let's go.
Got a date tonight. I'm gonna be so straight tonight. These chicks wanna come take me right.
블랙 호스트 해줘 생얼 호스트 게이득.
아, 아까 했는데. 아,
Bet you're looking for something new.
내가 진짜.
I feel the heat with you staring up across the room.
어때?
I dare you play your cards, boy, you bet I'm a trendsetter too. Fire when the strobe hits you.
That's it, Brian? Yes.
Bet you're looking for something new. Staring up across the room. Bet I'm a trendsetter too. Bulletproof, on another level ahead of the crew. Select never settles, it only gets better the more you see.
닥치세요. 조용, 조용히 하세요!
Powerful and free, confidence is key. So
더 줘, 또 줘, 다 줘.
생활하니까 나 심장 터질 것 같아. 리얼로다가 빨리 벽 타서 천장 찍어라고.
심장 터질 것 같아? 심장이 터질 것 같다고? 심장이 터지면 어떡해. 심장이 터...
하얀 티셔츠 청바지 그 위에 놀라스 스냅백까지 모두 내 취향인걸. 하나부터 열까지 자꾸 내 눈에 띄는 너. 음, 살짝 올린 뒷머리까지.
시발년아 빨리 벽 타라고.
저 새끼가 미쳤나. 일단 퇴근부터 먹어라. 씨발려나? 언니 이제 트름을 못 참는 병이 생긴 것 같아.
Time's running up, tick tock, and unsettled mind, only a threat of life. Do you believe in karma? Let's live it up like samsara. Someone might tell you life is deadly, but with us it's just one of many. Come on, let us set the tone. Follow the rave, let's get it on. Take me home to samsara, samsara.
머리가 너무 블루트 같아.
Lose control like samsara, samsara. Come join us, we'll make it. Come join us, we'll take it. Take me home to samsara, samsara. Oh, home to samsara, samsara. Oh, home to samsara, samsara.
샤크라 출신인가 진짜.
고맙다.
썰한 김에 캠 확대 오 분 고고. 키 백육십칠 잔마니가 지금 쌩얼 욕하냐. 빨리 심쿵송으로 조져버려.
아!
하얀 주와 청바지 그 위에 눌렀어 스냅백까지 모두 내 취향인걸. 하나부터 열까지 자꾸 내 눈에 띄는 너. 음, 살짝 올린 네 머리까지 달콤한 너의 목소리까지 전부 내 취향이야.
제발 살려줘. 아, 나한테 못생겼다고 하지 마세요.
내가 찾던 이상형.
짱나니까.
자꾸 너를 알고 싶어. 자꾸 그런 눈빛으로 보지 마. 내 맘이 들켜버릴까 봐.
사실란이 그랬어요. 팔오사공삼이 그랬어요.
심장이 쿵 하고 멎을 것만 같아. 가슴이 펑 하고 터질 것만 같아. 이대로 두기엔 너무도 아픈 내 맘. 사랑한단 말해줄래 달콤하게. 심장이 쿵 하고 멎을 것만 같아. 내 맘은 널 향해 뛰는 것만 같아. 이대로 두다간 널 놓칠 것만 같아. 이제 내 맘 보여줄래. 널 보면 심장이 쿵.
니 키가 구겨진 거지.
어, 매력 있어 내게만 애교 섞인 말투 손대지 않은 장눈 어린애 같아가도.
여보세요?
죄송한데 뒤지고 싶으세요?
네?
뒤지고 싶으시냐고요.
아니요?
안경 왜 쓰십니까 크크.
아니,
뒤지고 싶으시냐고요.
아, 장난하세요?
지금. 네?
왜 저한테 그러세요? 님이, 아니, 제가 기분 좋게 집에 들어왔는데 님이 먼저 화장 다 씌우고 생얼로 앉아 있었잖아요.
제가! 죄송한데, 죄송한데. 진짜 개,
키 백육십칠 새끼야.
아니,
그냥 발 닦고 쳐자라고.
예, 새벽부터.
열받게 하지 마세요, 진짜.
더 줘, 또 줘, 다 줘.
아, 그냥 키 장만한 새끼는 빨리 쳐내버리고 열공공해 달라고.
모두 나를 가질
아, 싫다고! 싫어! 싫다고! 싫다고! 싫어! 내가 왜 싫다고!
음, 왜?
지금 뭐해? 잠깐 베란다 나와봐.
아, 오늘 피곤한데.
아, 얼른 얼른. One, two, three.
잠시만. 아, 이거 봐라! 제가 계속 저렇게 말한다, 얘가. 봐라. 제가 이렇게 계속 한다. 삼 분 뒤에 보자. 이렇게 한다, 얘가. 내가 직접 나가게 해줄 거야. 개새끼. 짱나게, 진짜. 씨. 저 새끼가 계속 저렇게 말하잖아, 짱나게.
음, 왜?
지금 뭐해? 잠깐 베란다 나와봐.
아, 오늘 피곤한데.
아, 얼른 얼른. One, two, three, four! 무슨 일이 또 있었던 걸까? 힘든 일이 또 많았던 걸까? 음, 어떻게 하면 웃게 해줄까? 난 너의 비타민. 내 남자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 오늘 이렇게 보니 나 심쿵. 내 꽃님 내 볼에다 뽀뽀를 해주세요. 아니 내가 확 막 준다. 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I love you 봉. 봉봉봉 우리 여봉 내 남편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받아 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I love you 봉. 봉봉봉 우리 여봉 내 남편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받아 힘을 내라 아뷰.
아, 씨발 못생긴 게 되냐고 개새끼들아 진짜 짱나게. 왜 나한테 계속 그러냐고 진짜로. 니네가 계속 이렇게 하면은 진짜 성형 다 해가지고 올 거다 진짜. 왜 맨날 나한테 그러냐고 짱나게 진짜로. 이씨. 아예 다 뜯어고쳐서 아무도 못 알아보게 그렇게 다닐 거다 진짜로. 왜 나한테 계속 그러냐고 짱나게.
난 사랑의 경찰관, 사랑의 경찰관, 도망가지 마.
하지 말라고.
쏜다. 팡팡팡팡팡.
귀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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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염하다 울지 마라.
아 존나 짱나게 계속 놀리냐고.
야 생얼로 오는 모습 보니 진짜 터질 것 같아 나야.
아, 내 뽀뽀가 부족한가? 힘을 내요 슈퍼파워.